우리 저번 달 폰 요금 얼마 나왔는지 알아?
얼마 나오는지 전혀 몰라. 신경을 안 쓰고 있어.
영상을 많이 전송하잖아. 우리 SNS 마케팅 할 때 올리는 용 하나, 둘, 세 개 지점에 쇼핑몰, 영업용 폰이 4대고 여보랑 나 이렇게 해서 총 6대인데 우리가 그때 그지 무제한 요금제 쓰지 기본적으로.
응. 아, 뭐 요금제 비싼 거 쓰고 있어?
한 대당 66,000원이야.
네.
6대.
우리 66,000원이 난다고?
어.
되게 비싼 <laughs> 요금제인.
66에 36, 66에 36 두 개 더 해봐. 40만 원 나가지. 어,
명세서 오면 우편으로 오는데 그거 그냥 열어도 안 보고 그냥 바로바로 찢어버리거든.
어,
그 자동이체로 나가니까 그냥 알아서 그 약정으로 나가는 거니까 뭐 그 열어보는 시간이 아까워서.
어, 어,
근데 그렇게 많이 나가고 있는지 몰랐어.
어. 아, 그 봐봐. 프로모션 요금제 표가 왔거든?
네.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요금제로 바꾸면 우리 원래 그냥 쓰는 거랑 똑같아. 데이터 11기가 제공에 다 쓰고 나면 매일 2기가 제공에 이거 다 쓰고 나면 3메가로 무제한 쓰는 거.
응. 응.
지금 우리 쓰는 게 이거거든?
어.
월 3만 원씩 우리가 절약이 돼. 한 대당.
그냥 똑같은 요금제인데?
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여기 3만 원이 더 싸다고?
어, 어, 6대 하면 얼마야? 그러면.
638, 18만 원.
어.
왜요?
아, 그 신경 쓴 거야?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그러면 월 18만 원이면은 그게 어디야?
어, 큰 돈이지, 18만 원이면은.
어. 요금제표를 한번 봐봐. 첫 번째가 유대통마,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요금제인데, 그래서 나도 유대통마라고 할 테니까.
네, 유대통마.
데이터 11기가 통화 무제한에 문자 제공. 기본 요금이 49,390원이야.
네.
근데 이게 프로모션에서 36,000원이라고.
원래 그냥 기본 가격도 우리가 쓰는 것보다는 저렴한데 프로모션이 또 들어갔다는 거죠.
어, 우리는, 나랑 쇼핑몰은 S사고, 여보랑 스튜디오는 K사거든.
음, K, 아, 어,
66,000원짜리야. 정확히는 65,980원짜리 요금제 쓰고 있거든.
지금 프로모션가로 3만 원, 진짜 대당 3만 원 다 절약할 수 있는 거네요.
맞아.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이게 유가성비 요금제거든?
음,
뭐냐면 유심 최강 가성비 요금제.
음.
이게 10기가의 통화 100분에 문자 100건.
요건 더 싸네.
이거는 지금 원래 기본 요금이 33,000원인데 프로모션에서 20,900원.
2만,
그럼 우리 66,000원에서 얼마 빠지는 거야?
4만 5천 원 정도가 빠지는 거네.
그치, 45,000원 빠지는 거지.
이걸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 요금제는 데이터 10기가.
뭐가 다른 거야? 1번이랑?
1번은 데이터 11기가에 유대통마는 11기가 제공에 2기가를 매일 새로 제공해주고, 거기에 다 쓰고 나면은 3Mbps로 무제한 이용.
유대통마. 유대통마는, 아, 추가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데이터,
근데 유가성비 요금제는 10기가에 통화 100분에 문자 100건.
그게 다른 거구나. 데이터가 10기가. 문자 100건.
이거보다 더 저렴한 게 있어. 우리가 어차피 업장에서 쓰는 폰이잖아. 그러니까 그치.
와이파이로 데이터 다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1층에도 지금 우리 5층 사무실 말고 1층에도 공유기 해가지고 그걸로 바꾸고 통화는 오는 것만 하고 애들한테 개인적인 용도로 쓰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걸로 바꿀 수 있다고.
1층에도 공유기 있어요. 음.
유심 최강 가성비 데이터 5기가에 통화 100분에 문자 100건. 이게 17,900원이야.
이게 최고네.
우리가 원래 66,000원에서 17,900원으로 떨어지니까 거의 5만원 돈 한 대당. 근데 너랑 나는 그냥 그거 써야지. 이동하면서 쓰는 거니까.
그치. 이게 휴대폰 성격에 따라서
그러면 4대, 요금제가 다르게 써야지. 여보랑 내가 유대통마 쓰고 업장폰 4대를 유심 최강 가성비로 바꾸고 4대에서 5만원씩 20만원 절약되고 여보랑 나랑 3만원씩 그럼 얼마?
음, 26만 원 절약.
26만원 절약되는 거야.
음. 그럼 매달 26만 원 맛있는 거 먹이는 거예요?
아, 애들 냉장고에다가 간식을 더 채워줘야 될 거 아니야.
뿅.
<laughs> 그래서 아니, 유심 최강 가성비 요금제가 5기가 데이터 다 쓰고 나도 400kbps 속도로 무제한 이용, 웹서핑까지는 된다.
음.
카톡이랑.
영업 전화니까 하루라도 안 돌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빨리 퀵으로 온다고 해도 그동안 그럼 영업 전화를 못 받게 되는 거 아닌가?
그걸 우리가 받는 게 아니야. GS25 있잖아.
네네.
우리 매장 옆에 편의점.
네네.
거기 가가지고 유심 받아서 넣은 다음 등록하면 그냥 끝이야.
아, 유심을 그럼 픽업을 해가지고 바로 끼우면 유대통마 폰이 되는 거예요?
응. 바로 픽업 서비스라는 거거든? 온라인에서 매장 조회하고 유심 구매하면 거기에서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유심을 픽업해서 사용할 수 있어. 전화나 온라인 신청하면 직원 상담 바로 개통 가능하고 온라인에서 혼자 개통까지 끝내는 셀프 개통 방법도 있어. 지금 가게 한 지 얼마 됐지? 그치, 15, 16, 17, 18, 19, 5년이야.
아, 2015년에도 오픈했어요.
1호점 완전히 그거 됐지? 약정 끝났지? 2호점도 4년 됐지? 3호점도 제일 마지막에 한 온라인 쇼핑몰도 2년 됐잖아요?
약정, 네. 아무튼 약정이 다 끝,
나 왜 뿔났어? <laughs>
갑자기 너무 귀여운 뿔이 나 있어. 우리 1, 2년은 다 지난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약정 끝났으니까 이제 옮겨보자.
응.
U 플러스 알뜰모바일은 가격도 저렴하고 약정 기간도 없이 유심칩만 교체해서 바로 쓸 수 있다고.
여기 누구 있어요?
알뜰폰이 요금만 싸고 통화 데이터 품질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 하지만 유알모 알뜰폰 요금제는 LG U+와 같은 망을 사용하니까 통화랑 데이터도 기존 통신사와 품질 차이가 없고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유심칩도 배송 가능하고 바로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면 근처 GS25에서 유심칩 픽업도 가능해.
가입비도 무료고 약정 위약금 없이 모든 통신사 사용자가 사용 중인 번호와 단말기 그대로 유심만 바꾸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고.
여보, 대부분 핸드폰 전부 다 약정 끝났는데 귀찮아가지고 안 옮겼잖아.
알아볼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비싸게 지불하고 있는지 몰랐어.
잊고 있었지. 정확히는. 그거 귀찮다고 계속 가만히 놔두다 보면 평생 2배 요금 내고 사는 거야. 잠깐만 시간 내서 편의점 갔다 오면은 반값으로 쓸 수 있는데 그 약정 기간 끝나면 저렴한 요금제로 갈아타도 되잖아. 우리는 약정이 다 끝났으니까.
네.
어서 유알모로 가자.
약자 끝나면
U 플러스 알뜰 모바일로 갈아타자.
갈아타자!
<laughs> 왜?
<laughs> 재밌다, 이거. <laughs> 갈아타자!
갈아타자.